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모든 여러분들이 개강을 하셨잖아요. 개강한 새학기를 맞이해서 캠퍼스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선배미가 뿜뿜한 그런 강렬한 화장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먼저 기초 케어부터 들어갈 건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기초 케어 제품은 코엘시아 요거트 아쿠아샷 크림인데요. 이 크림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 요거트를 발효시켜서 만든 제품이에요. 신기하게도 진짜 요거트 같은 제형이거든요. 그릭 요거트 아시죠? 그런 정말 느낌의 제형에 향도 살짝 달달한 베이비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얼굴에 발랐을 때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 제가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몽글몽글하고 탱탱한 제형의 느낌이거든요. 초유에 많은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영양적 가치가 매우 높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미노산이 높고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류신과 세린 함량도 굉장히 높아서 피부결을 쫀쫀하고 부드럽게 관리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크림이에요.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라 요새 이 크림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베이스 전에 이 크림 한번 바르시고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파운데이션이랑 크림이랑 믹스하셔서 바르면 더 촉촉하고 꿀 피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선크림까지 기초로 다 해놓은 상태이고요. 맥 스트로브 크림을 사용해서 얼굴 중앙 부분 위주의 수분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수분 베이스로 좀 윤곽을 살려줄 만한 부위에 터치를 해서 광을 살려줬어요. 이제 베이스를 들어갈 차례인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베이스 제품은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글로우 3.3호입니다. 부분 부분 보이는 잡티들을 커버해줄게요.
다음은 VD의 아이 프라이머를 사용해서 눈이 번지지 않고 발색력과 밀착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발라줄게요. 다음은 이니스프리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을 조금 짙고 날카로워 보이게 표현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제가 사용할 아이브로우 컬러는 새벽 이슬 애쉬 브라운 컬러입니다. 다음은 투쿨 쉐딩을 사용해서 윤곽 쉐딩이랑 누드 쉐딩까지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쉐딩이랑 누드 쉐딩까지 완료한 상태이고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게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전체적으로 브라운을 베이스로 깔고 골드 글리터를 사용해서 눈의 포인트를 확실하게 살려줄게요. 맥의 얼스 컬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넓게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다음은 더 페이스샵의 금색 펄이 들어간 브라우니 컬러를 사용해서 쌍꺼풀 중간 부분까지만 터치해서 발라줄게요. 쌍꺼풀 중간까지만 터치해서 그라데이션 시키면서 꼬리 부분을 지금 좀 고양이상으로 날렵하게 올려서 가이드라인을 잡아줬어요. 초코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 부분에 깊은 음영을 넣어줄게요. 모가 작은 아이섀도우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 부분에 음영을 넣어주세요. 보여드린 두 가지 글리터를 믹스해가지고 눈 중앙 부위에 가볍게 터치해서 볼륨이 살아 보이도록 밝혀줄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섀도우까지 완료해왔고요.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요. 오늘은 조금 아이라이너를 살짝 앙칼져 보이게 꼬리를 올려가지고 날카롭게 빼줄게요. 클리오 킬 브라운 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막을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키스미 펜 라이너 브라운을 사용해서 꼬리를 위쪽으로 가볍게 올려서 그려줄게요.
뷰러를 사용해서 바짝 C컬로 올려주세요. 마조리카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underlash랑 eyelash 둘 다 길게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맥 제품인데요. 살짝 중간 채도의 오렌지기가 많이 도는 그런 제품이에요. 사선으로 오늘은 블러셔를 터치해줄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이랑 블러셔 색깔이 좀 진하기 때문에 입술은 좀 연하게 베이스한 컬러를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새학기를 맞이해서 선배미가 뿜뿜한 그런 메이크업을 완성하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소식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이랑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세요. 저 일하는데 머리가 너무 파마에 빡을 걸어서 헤어스타일링 드라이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라 머리를 다시 폈어요.